네, 동작이 안 된다는 에어컨 PCB 기판을 보내주셨네요. 어떻게 안 되는데에 따라서 내용이 달라집니다. 저는 일단 수리를 마치고 전기를 꽂아서 동작 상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단자 확인하고 전기 꽂아 볼게요. 네, 그리고 나서 릴레이가 딱깍 뭐 소리가 좀 들리죠. 자, 일을 하는지 네, 전자적으로 파악을 하게 되면 이쪽 이렇게 찍었을 때에 네, 파형이 나오는지 네, 살펴봅니다. 네, 일을 하는 상태를 보고 그 건너편에서는 직류로 바뀌게 되죠. 리플 노이즈가 있는지 네, 상태를 살펴보는 과정이고요. 깨끗하게 잘 나오죠. 네, 그리고 나서 이거를 이제 숫자 테스트기로 살펴보면 여기 이렇게 했을 때 네, 전압이 정상적으로 잘 나오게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네, 여기 이제 12V 릴레이 전압을 받아서 네, 이쪽에서는 5V가 되겠습니다. 내부에 전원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는 5V. 네, 잘 됐고요. 네, 이와 같은 제품을 보내실 때는 네, 고장 증상, 네, 연락처 메모 좀 잘 하셔서 포장 튼튼히 안전하게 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